안녕하세요, 스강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이 코너로 주고받기를 할 건데 한번 해보시죠. 카메라맨이.
도전해보겠습니까?
네.
오, 대단합니다. 이거. 이 어려운 거였는데 이제 어려운 거 해보겠습니까?
네.
오! 공을 잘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?
난 할 수 있다라고 외치면 됩니다.
더 크게!
난 할 수 있다라고 외치면 됩니다.
그렇습니다. 아우, 진짜 아까웠습니다.
아까
어우,
한 번 더.
이제 어려운 거 높은 겁니다. 도전하겠습니까?
네.
오!
성공했습니다.
지금 몇 개 성공했습니까?
아, 한, 네 개?
네 개? 한 개 실패하고, 이제.
구독자님도, 구독자 여러분도 세주시죠?
오,
다 셌으면 밑에 댓글로 달아주세요. 네. 어이. 꿀이 냈습니다. 이제 마지막 한 개, 마지막 한 개 공으로 성공했습니다.
오, 어렵어.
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그럼 안녕.